우리 아저씨 머리 좋아 그러지. 내가 전화해서 아저씨 내 신문 좀 살려주고 그랬더니 아마 그 우리 경찰 아저씨는 사실더니 사실은 해갖고 나쁜 짓 해서 슈퍼 자리에 앉아갖고 오늘은 또 용돈이 <laughs> 범인 그것도 강도 증세 조사에 오늘은 주임인데 지금 옳은 소리 하잖아. 그러면 안 되고 이게 다리를 꼬고 비비 꼬야 해요. 비비 꼬고 앉아고 뭐하냐 그러면 지금 우리 아빠가 돈 가지러 와. 우리 아빠가 얼마? 차값 우리 아빠가 70만 원 가지고 성산면에 나오고 있는데 택시가 지금 4시간은 초과되고 <laughs> 내가 점심시간에 전화했거든. 근데 밤 8시에 와갖고 나 데리고 갔어. 허허, 씨발. 그래서 내가 이렇게 바짝 읽어봤어. 나 지금 우리 아빠가 보고 싶어. 우리 아빠는 나한테 80만 원 주고 가면서 그래. 빨리 가서 밥 먹어야지. 그렇지. 어디서 먹어? 집에 가서 단단히 먹어야지. 한번.